최 원장님은 식립 담당이신가 봐요?
네, 맞아요. 지금 노가다를 하고 있죠. 은근 손가락 아프네요. 햄버거 하나 사주고, 씨. 에이씨.
막 이렇게 좀 삐뚤빼뚤한 거를 이 원장님이 이제 교정해 주시는 거예요?
맞아요.
음.
다 됐어요.
끝이에요? 우와. 팥쥐. 어? 콩쥐. <laughs> 일 시켰어.
자, 콩지! 두꺼비 데려와, 두꺼비 빨리.
사또는 언제 파티한대?
안녕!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오늘, 오늘 뭐 하시려고 이거 준비해달라고 하셨잖아요.
아, 이거는 타이포돈트잖아.
네.
환자의 구강을 재현하는 실습 도구예요. 실습 도구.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치아 배열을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그 여러 가지 부정교합 케이스 중에서 덧니, 덧니 교정을 좀 해보려고 해요. 근데 이게 어떻게 치아가 움직이는지 엄청 궁금하니까 이 실습 도구를 통해서 한번 재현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네.
시청각 교육이니까 유튜브 목적에 아주 부합이 잘 될 것 같아요. 기대가 큽니다.
네.
한번 해서 반응 좋으면 계속 해보려고 시리즈로.
아, 이거 아니에요. 네. <laughs> 이거 상악도 있고 하악도 있는데 <laughs> 오늘은 어디 먼저 보여주실 거예요?
네. 상악이요, 상악. 상악에 보통 이게 이렇게 송곳니가 위쪽으로 올라가 있으니까 그걸 빼면 되겠다 싶어서 이거 뽑으면 안 돼요?
네.
그렇게 이제 질문하시는 분들이 예전에는 있었는데 요즘은 없어요.
네, 네. 네. 아.
<laughs> 요즘은 환자분들이 다 알아서 뭐 발치하게 되면 그럼 송곳니 뒤에 거를 빼신다면서요?
네.
작은 어금니요? 이렇게 아예 다 알고 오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거를 빼는 거를 일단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빼고 난 다음에 와이어를 걸어서 치아가 움직이는 원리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자, 이제 교정이 시작이 됐어요. 환자분이 아, 저 교정 그럼 오늘부터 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그날 당장 이렇게 환자분한테 이런 거를 들이대고 빼는 게 아니라 다음에 발치할 거예요 하고서는 이렇게 이제 그날 장치를 붙여요. 그 다음에 다음번에 두 번째 내원하셨을 때 발치를 하는데 이제 이렇게 잡아서 치아를 이렇게 약간 흔들어서 이렇게 빼면 헉, 뿌리가 이렇게 있어요. 신기하죠?
엄청 기네요.
헉, 여기 이렇게 쫙 누르면 이 치아 목이라고 해요. 넥. 한 번에 쑥.
여기.
그럼 이제 이렇게 하고 거즈 좀 주세요.
아, 네.
이렇게 이제 발치한 데다가 양쪽에 이렇게 거즈를 물려서 거즈 바이팅!
딱 물어보세요.
네.
<laughs> 하면 이렇게, 네.
이렇게 이제 뭅니다. 네, 이렇게 물고 두 시간 물고 계시고 집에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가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네, 나타나서
다 나와서 오시겠죠?
저런. 이, 잇몸이 좀, 어, 이렇게 해볼까요?
자, 아물기, 아무, 아물어, 아물어봐요. 어머, 이렇게 <laughs> 엄청 발치한 공간이 그럼 너무 깨끗해요.
잘 아물었네요. <laughs> 깨끗하게 잘해주셨나봐요.
자, 이제 와이어를 넣으러 오셨으니 이분에게 와이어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첫 와이어는 이니셜 와이어라고 합니다. 이니셜 와이어. 이 와이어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이게 이제 결찰 와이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치아를 이렇게 이제 묶으면서 교정력을 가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다 묶었어요. 다 묶었는데 결찰이에요. 결찰이라고 표현하는데 이니셜 와이어와 치아와 브라켓을 결찰해 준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커팅하는 거는 이제 우리 밍 팀장이 보여드릴게요.
딱 소리 납니다.
네, 이렇게 이제 찔리니까 끝을 이런 식으로
여기 그냥 이대로 있으면 또 여기 엄청 찔려서 상처 나서 오시거든요.
이렇게 요 이제 진료가 마무리가 됐어요.
이렇게.
이분이 이제 저녁에 갔을 때부터 나타나는 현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럼 치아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제 서서히 움직이는 과정을 한 삼 주에서 사 주 때 거쳐서 이제 움직이게 되는데 움직이는 걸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넣어 볼게요. 어, 떨리네요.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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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주 있어야 되니까요.
이제 엄청 아프죠.
아프겠죠? 그러니까.
이쪽에 울퉁불퉁한 양이 적은 데부터 펴지기 시작하고 펴지면서 잘 보면 발치한 그 스페이스 있잖아요. 발치한 공간이 막 줄어들잖아요. 그러니까 발치한 공간을 활용을 해서 울퉁불퉁한 걸 피는 거예요.
어, 저기 다 펴졌는데 실제로 잇몸이 저렇게 되지는 않죠, 원장님?
아, 그럼요.
<laughs>
그렇게 안 되죠. 이런, 자, 이게 말랑말랑하게 뼈가 이제 바뀌면서 치아들이 이런 식으로 와이어의 모양대로 움직여지는 거죠. 이게 이제 교정용 와이어의 이제 역할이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중간에 이러다 장치가 떨어지면 어떡해요?
헉, 떨어지게 되면 오셔야죠. 병원에. 오셔서 브라켓을 다시 붙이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고, 정말 잘 움직이죠. 자, 이렇게 두 번째 달에 오시면 와이어의 모양대로 이렇게 치아들이 어느 정도 펴져서 와요.
그러면 이게 그 아까 덧니가 펴지기는 했는데 앞니 쪽에 공간이 좀 많이 생겨서 이 공간은 언제 없어져요?
그죠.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인데 이거는 이 정도 공간이면 뭐 한 이, 삼 개월에도 다 없어져요. 금방 없어져요. 금방. 이제
그 뒤에 발치한 공간이 웃을 때마다 자꾸 신경 쓰인다고.
<laughs> 그지, 여기 비어 보이는 거.
네.
그래서 이 공간은 없애는 과정은 또 있어요. 스크류를 뭐 이런 데다가 심고 땡기기인데 그런 과정은 이 컨텐츠가 좋아요가 많이 생기면 그때 다시 새롭게 준비해서 해보도록 하자.
아,
<laughs> 재밌을까요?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겠네요. 이 발치 공간 클로징까지 완료되는 걸 보고 싶으면.
그러게요. 그럼요. 그때 이제 저희들이 수제작으로 쓰는 여러 가지 와이어들이 출연할 건데
와이어 뿐이겠어요. 장치도 있고 스크류를 얼마나 많이 심는지 몰라요. 아시죠? <laughs> 스크류 매니아라고. <laughs>
자칭.
이, 이렇게 끝내요?
인사하고 빨리 인사해요. 인사.
끝내주세요. <laughs>